지친 일상에 쉼표가 필요할 때 황금빛 가을 단풍이 기다리는 강천산으로 해맞이 투어와 함께 힐링 여행을 떠나볼까요? 붉은 단풍길은 최고의 트레킹 코스. 시원한 폭포와 계곡물은 한여름 무더위를 잊게 합니다. 이곳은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최고의 휴양지입니다. 이곳 강천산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아홉 장수들이 의지를 다졌던 구장군 폭포의 전설처럼 역사의 비장함이 서린 호국 충절의 고장입니다. 병풍폭포, 현수교, 구장군 폭포까지 호남 제일의 명산, 순창 강천산 군립공원에서 만끽하는 웅장하고 아름다운 자연의 기운. 바로 이곳이 호남의 소금강입니다. 푸르른 숲과 웅장한 기암괴석이 반겨주는 강천산에 도착했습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산세만큼이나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죠. 자, 귀여운 마스코트들이 반겨주는 이곳이 바로 트레킹의 시작점입니다. 공원 입구에서 활짝 웃으며 기념사진 한 장 남겨보세요. 전국 최초의 군립공원이자 호남의 소금강이라 불리는 강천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산행 전에는 반드시 등산 안내도를 확인하세요. 맨발 산책로를 포함한 다양한 코스 중에서 나의 체력과 취향에 맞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붉은 고추장 항아리 모양 난간이 이색적인 다리를 건너면 발밑에 깔린 고운 황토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바로 강천산 맨발 산책로의 시작이죠. 우거진 숲속에서 들려오는 청량한 물소리를 따라 걸어봅니다. 이곳은 생명사랑 숲길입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살아 숨쉬는 소중한 길 위에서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잠시 쉬어가세요. 머리 위를 가득 채운 싱그러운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부서져 내리고 폐속까지 맑아지는 피톤치드가 온몸을 감쌉니다. 투명하게 바닥이 비치는 깨끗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는 곳에서 트레킹으로 쌓인 피로를 씻어내고 다음 장소로 향해 볼까요? 강천산의 특별한 힐링 공간, 이곳은 트레킹으로 쌓인 피로를 씻어내는 곳입니다. 주변에 마련된 벤치에 앉아 쉬거나 시원한 물줄기를 따라 걸으며 잠시 휴식을 취해보세요. 가장 먼저 시원한 물이 솟아나 흘러내리는 이 커다란 수반에서 맨발의 흙먼지를 깨끗하게 털어냅니다. 햇볕을 가려주는 그늘막 아래 깨끗한 물이 흐르는 얕은 수로를 맨발로 걸어보세요. 발바닥에 전해지는 차가운 감촉이 온몸의 피로를 한 번에 씻어줍니다. 시냇물처럼 구불구불 이어지는 이 물길을 따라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강천산이 선물하는 이 공간에서 충분히 재충전하고 이제 다시 힘을 내서 병풍폭포와 구름다리를 향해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드디어 강천산 트레킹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병풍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높이 사십 미터, 폭 십오 미터의 거대한 물줄기가 검은 암벽을 병풍처럼 휘감고 떨어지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죠. 죄를 지은 사람도 이곳을 지나면 깨끗해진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폭포를 배경으로 하트 모양 그네에 앉아 인생사진을 남기고 가을이 오면 암벽을 붉게 물들일 아기 단풍을 상상하며 잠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제 폭포를 지나 맨발 걷기 좋은 황토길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지금은 푸르지만 곧 온 산을 붉게 수놓을 강천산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황토를 밟으며 천천히 걷다 보면 단풍과 폭포가 어우러진 최고의 트레킹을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
트레킹 중 만나는 이끼 낀 거대한 바위는 바로 거라시 바위입니다. 옛날 이곳을 지나던 강천사 스님들이 무거운 봇짐을 잠시 내려놓고 쉬어갔던 장소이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던 영험한 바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시 바위에 기대어 기운을 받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바위 옆으로는 맑고 깨끗한 강천산 계곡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이곳에 앉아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더위를 식히는 것은 최고의 피서죠. 자연이 만든 명당에서 잠시 쉬어가 보도록 하죠. 트레킹 길을 따라 걸으면 알록달록한 연등과 돌탑이 고즈넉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이곳은 자연과 천년고찰 강천사의 문화가 공존하는 길입니다. 이제 강천사의 문인 강천문을 지나 경내를 잠시 둘러본 뒤 다음 명소인 천우폭포로 발걸음을 옮길 시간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자연스럽게 폭포가 이루어진다는 의미의 천우폭포입니다. 특히 가을에는 붉은 단풍 사이로 쏟아지는 물줄기가 한 폭의 그림과 같은데요. 폭포 앞에서 잠시 맑은 기운을 채우고 이제 강천산 계곡물이 빚어낸 깊고 신비로운 웅덩이, 용소를 향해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천우폭포 외에도 강천산 트레킹 코스에는 용소, 부도전 두꺼비바위 등 다채로운 명소가 이어집니다. 천천히 걸으며 곧 붉게 물들온 산의 단풍을 만끽하고 자연이 주는 최고의 가을 힐링을 즐겨보세요. 저 하늘을 가로지르는 빨간 다리가 보이시나요? 바로 현수교입니다. 오십 미터 높이의 길이 칠십오 미터로 강천산의 상징과도 같은 명소입니다. 구름다리까지 가는 길은 완만한 산책로와는 다르게 가파른 나무 계단이 이어지니 숨을 고르며 천천히 올라가 보세요. 오르는 길은 조금 힘들지만 곧 눈앞에 펼쳐질 멋진 풍경을 생각하며 힘을 냅니다.
기억을 거닐다 붉게 물든 하늘에 그건 함께 못한 사람들이
마침내 현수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오는 길이 힘들었던 만큼 다리 위의 모습도 아찔해 보입니다.
흐르듯이 흘러가고 난 추억이란 댐에 누워 미처 잡지 못한 기억이 있어.
자, 이제 이 빨간 구름다리를 건너면서 강천산의 풍경을 가장 높은 곳에서 만나볼까요? 다리의 폭이 좁고 양옆이 뚫려 있어 짜릿함은 물론 스릴 넘치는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
맨발로 기억을 거닐다 나를 사는 단풍에 모든 걸 내어주고 살포시 기대본다. 맨발로 기억을 거닐다.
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강천산의 모습은 정말 절경입니다.
붉게 물든 단풍으로 가득할 가을날을 상상해보세요. 사계절 아름답지만 호남의 소금강이라는 별명답게 단풍철 강천산은 최고의 비경을 자랑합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파노라마 같은 풍경을 놓치지 말고 천천히 만끽하세요. 자, 이제 강천산 트레킹의 모든 매력을 만나보셨습니다. 왜 가을에 강천산을 찾아야 할까요? 이곳은 온 산이 붉은 아기 단풍으로 물들어 마치 금강산의 그림 같은 절경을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짜릿한 구름다리와 웅장한 병풍폭포 아래 맑은 계곡, 그리고 맨발로 걷는 황토길까지. 호남의 소금강 강천산은 단풍 트레킹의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일상의 쉼표가 필요할 때 전북 순창 강천산 군립공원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곳에 잠들어
구독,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때로가 아름다운 곳이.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슬프.